거친 숨소리를 듣고 있는 모두에게 발타자르의 고통은 충분히 전해졌지만 그럼에도 용장의 만만찮은 응수는 그만큼 시련에도 여전히 끄떡없는 위엄을 뿜어내고 있었다. 카자르라면 모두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마는 오금저리는 장수를 오랜 세월 너무도 잘 알고 지낸 것처럼 아무렇지도 않게 불쾌하다는 듯 포승줄에 묶인 채 바닥에서 호통치고 있는 발타자르를 모두 두 눈 똑똑히 지켜보고 있었다. 오히려 한편에선 카자르가 무엇이 두려워 적군 한 놈을 여럿을 시켜서 저리도 심하게 두들겨 패놓고 굵은 포승줄로 맹수 다루듯 꽁꽁 묶어 바닥에 내동댕이 쳐놓은 채 만만치 않게 응수하는 그놈에게 외마디 의사전달을 하고 있는 것일까? 란 의구심이 들기도 하였다. 그러는 동안 카자르는 대역죄인을 다루듯 발타자르의 머리채를 손으로 잡아올리며 더욱 거칠게 다루었고 병사들도 일부에선 두 사람 사이에 알려지지 않은 과거의 이야기가 궁금해져 갔다. 발타자르, 네 놈도 힘으로 다스리니 별 수 없는 게로구나. 카자르, 웃기지 마라. 네 놈이 곧 후회하게 될 게다. 지략이 뛰어나다는 발타자르 장군께서 이렇게 여우새끼 마냥 잡힌 것을 보면 나의 치밀한 계획도 그리 나쁘진 않았다는 걸 알 수 있겠군. 내 손바닥 위에서 네 놈이 놀아났다는 것 하나만큼은 확실히 알려주는 것이니까. 하하하하. 카자르. 다른 사람들은 그렇다 하여도 무고하고 어린 이 아이는 그냥 놓아주어라. 네가 아이를 놔주라 하니 무언가 재밌게 돌아가는 것 같은데. 그렇다면 더욱 모질게 대해 줘야겠구나. 카자르의 야비한 목소리로 발타자르 곁에 있던 디디무스는 순간 움찔했다. 하지만 지친 몸을 이끌고 전속력으로 달려와서 발타자르와 함께 있게 된 사실을 마음속으로 마주하게 될 때 후회 없는 선택이었고 진정한 남자로 거듭났다는 뿌듯함이 몰려왔다. 무엇보다도 발타자르를 오해하면 비굴하게 떠났던 자신의 과거 모습을 말끔히 씻어내기라도 한 듯 알 수 없는 용기와 기백이 솟구쳐 올라왔다.